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마이크 좀 켜주겠어요? 뮤트가 눌러진 것 같아요. 네, 하나 둘 셋. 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백오십일 장, 백오십일 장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찬양하심으로 오늘 새벽 예배를 주님께 올리겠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만 인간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입니다. 사무엘하 십삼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사무엘하 십삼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그는 자신의 입으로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그로 말미암아 병이 드니라.
암논에게 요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요 심히 간교한 자라.
그가 암논에게 이르되 왕자여, 당신은 무슨 처리를 나한테 이렇게 가까이 가느냐? 내게 말을 시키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암논이 말하되 내가 아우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함이니라 하니라.
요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채 하다가 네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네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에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라 하니
암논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 때에 암논이 왕께 아뢰되 원하건대 네 누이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서 과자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그에게 먹여주게 하소서 하니
다윗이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다말에게 이르되 이제 네 오라버니 암논의 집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다말이 그 오라버니 암논의 집에 이르매 그가 누웠더라. 다말이 만두를 가지고 반죽하여 그가 보는 데서 과자를 만들고 그 과자를 굽고
그 냄비를 가져다가 그 앞에 쏟아 놓아도 암논이 먹기를 거절하고 암논이 이르되 모든 사람을 내게서 나가게 하라 하니 다 그를 떠나 나가니라.
암논이 다말에게 이르되 음식물을 가지고 침실로 들어오라. 내가 네 손에서 먹으리라 하니 다말이 자기가 만든 과자를 가지고 침실에 들어가 그의 오라버니 암논에게 이르러
그에게 먹이려고 가까이 가지고 갈 때에 암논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이르되 나의 누이야 와서 나와 동침하자 하는지라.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아니라 내 오라버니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은 행하지 말라.
네가 이 수치를 지니고 어디로 가겠느냐? 너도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자 중에 하나가 되리라. 이제 청하건대 왕께 말하라. 그가 나를 네게 주기를 거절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되,
암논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셈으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하니,
다말이 그에게 이르되 옳지 아니하다. 나를 쫓아보내는 이 큰 악은 아까 내게 행한 그 악보다 더하다 하되 암논이 그를 듣지 아니하고
그가 부리는 종을 불러 이르되 이 계집을 내게서 이제 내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라 하니,
암논이 왕에게 그를 끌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니라. 다말이 채색옷을 입었으니 출가하지 아니한 공주는 이런 옷으로 단장하는 법이라.
다말이 재를 자기의 머리에 덮어쓰고 그의 채색 옷을 찢고 손을 머리 위에 얹고 가서 크게 울부짖으니라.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되 네 오라버니 암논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러나 그는 네 오라버니이니 그여 지금은 담담히 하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 하니라. 이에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어 처량하게 지내니라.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압살롬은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암논에 대하여 잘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 보시면 알겠지만 다윗의 가문에, 다윗 집안에 정말 콩가루 집안이 되는 사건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 아, 오늘 본문을 전반부를 보면은요, 이제 다윗의 맏아들 암논이 그의 이복 누이인 다말을 연모해서 이제 친구, 심히 간교한 친구로 인하여 관계를 듣고 그에 넘어가서 이제 다말을 강제로 이제 범합니다. 그러면서 다말의 인생도 비참하게 되고, 이제 암논은 그 그로 인해서 이제 맏아들 세자이기 때문에 아무도 뭐라 안 하니까 보호를 받긴 하지만, 그로 인해서 이제 이복 누이 다말의 바로 오빠인 압살롬의 그냥 깊은 미움 가운데서 이제 복수가 계획이 되고, 이제 오늘 본문을 십삼 장 뒤에서 보면은 압살롬이 암논을 이제 죽입니다. 자식 가운데서 이런 비극이 일어났으니까 참 처첩을 많이 취한 것이 참 문제였다는 생각이 일 차로 듭니다. 신명기 십칠 장 십칠 절에서 왕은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될 금기로서 병마를 많이 두지 말고 처첩을 많이 두지 말고 은금을 많이 두지 말라고 했는데, 이 처첩을 많이 두다가 자식이 많으니까 그 가운데서 이복 누이 간에, 이복 형제 간에, 자식 간에 이런 또 범죄가 발생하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 일 절을 보면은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라고 시작합니다. 이 자체가 이제 이제 어떤 큰 변고가 이제 일어날 것이다를 예고하는 표현입니다. 그 후에, 앞에 그 후에는 무엇이냐면은 다윗이 이제 밧세바를 간음하고 그 후에 이제 아내로 취하해서 자, 낳은 자식이 이제 죽, 죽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선지자 나단을 통해 경고한 대로 자식이 죽임을 죽고 은혜로 이제 암, 암몬 족속의 땅을 정복하긴 하지만 그 사건 이후에 이 일이 터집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범죄와 지금 그 연장선상에서 이 사건이 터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면은 압살롬이라고 하지 않고요. 일 절도 보면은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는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이렇게 나옵니다. 삼 절에서도 암논에게 요나답이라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요 심히 간교한 자라. 이렇게 해서 칠 절도 보면은 다윗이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해서 암논이 갖지 말아야 될 마음의 정욕을 품고 이복누이 다말을 연모하다가 상사병이죠. 이게 상사병 걸려가지고 막 얼굴이 파래질 정도로 울하로 말미암아 병이 되었는데 결국은 자기 안에 있는 못된 죄의 본성으로 일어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간파하고 아버지가 도와야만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일차적으로는 다윗이 아버지로서 자녀의 그 영적인 상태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것이 일차적인 문제였습니다. 참 부모는 자식의 영적인 상태를 잘 점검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다윗은 다윗이 그 암논이 왜 아픈지를 모르는 것입니다. 또 평소에 그 암논의 바로 가장 가까운 친구 중에 심히 간교한 요나답이 근처에 있다는 것을 파악을 했어야만 했습니다. 저도 중고등부 사역을 해보면서 정말 친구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무리 심방을 가고 또 어려서부터 초, 중고 참 자녀들을 사랑으로 부모님이 키우고 선생님들이 돌봐주었어도 학교에서 친구, 믿지 않는 친구와 어울리기 시작해버리면은 그냥 걷잡을 수가 없더라고요. 이게. 회복, 회복되기가 참 힘듭니다. 아무리 심방을 가도 또 그 부모님과 또 조부모님과 또 연락을 취하고 어떻게 해도 참 어렵습니다. 참 심히 간교한 이 친구 요나답, 말씀에서도 심히 간교하다고 할 만큼 나왔으니까 이미 다 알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다윗은 전혀 그런 부분도 파악하지 못하였습니다. 오히려 그 간교한 요나답이 이제 아버지를 이용해라. 네 아버지를 이용해서 네가 아파가지고 누워있으면은 그때 부탁을 해라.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먹을 것 좀 주게 만들어주게 해주세요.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부탁을 들어줄 거 아니냐. 그놈은 이제 나중에 압살롬 아들 암논이 세자이기 때문에 왕이 될 것을 생각을 하고 정치적인 이득을 이제 나중에 얻고자 한 그런 마음 가운데 이렇게 간기를 낸 건데, 거기에 그대로 다윗이 이용당합니다. 그 아들 암논의 그 요청에 깔려있는 그 이면에 깔려있는 악한 의도를 전혀 생각하지 못합니다. 그래서는 다윗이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고 맙니다. 칠 절에서 다윗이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낸다라고 할 때 이 단어도요 참 매우 중요하게 유심히 볼 단어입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간음하는 사건 십일 장, 사무엘하를 보면은 일 장부터 십 장까지 승승장구하다가 십일 장에서 이제 다윗이 죄를 범하면서 밧세바 간음한 이후로 이제 나락을 따, 치렀거든요. 십이 장부터 해서 막 그냥 급전직하합니다. 그러면서 십삼 장부터 이제 이제 아들들을 자식 문제로 인해서 다윗이 이제 망하기 시작하는데, 그의 집으로 보낸다고 할 때 이 보낸다 단어도 밧세바를 간음할 때 사람을 보냅니다. 십일 장을 보시게 되면요, 일 절에서도 사람을 보내고요, 삼 절에서도 사람을 보내고요, 사 절에서도 사람을 보내고요, 육 절에서도 사람을 보내어가지고 밧세바를 간음하는 모든 사건 가운데 사람을 보내어서 다윗이 범죄를 합니다. 그런데 그래서 다윗의 범죄를 나타낼 때 반복되는 단어가 바로 보낸다, 히브리어로 샬라흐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 다시 등장합니다. 자기 아들 암논이 자기 딸이잖아요. 다윗 입장에서는요. 딸 다말을 강간하고자 하는 계획 가운데서 아버지를 이용하는데 그게 그대로 이용당하여서 이제 아들의 범죄에 <laughs> 암묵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이용당하면서 허락한 셈이 돼버린 것입니다. 그 아들 암논이 근친상간의 죄를 범할 수 있도록 기회를 스스로 허락한 셈이 되고 말았습니다. 다윗 가문에 일어나는 이 지금 일어나는 이 근친상간의 범죄, 이것은 바로 과거 다윗의 범죄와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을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 여러 모양으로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이 참 부모의 죄가 아비의 죄로 인하여서 자녀들한테 이게 흘러 들어가는데, 일단은 일차적으로 다윗이 영적인 총기를 잃어버려서 마치 제사장 엘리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엘리, 성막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을 간음하던 그런 엘리의 두 아들, 전혀 징계하지도 못하고 전혀 파악하지도 못하고 위기감을 전혀 갖지 못했던 그 엘리와 같이 다윗이 지금 저 영적인 총기를 다 잃어버리고 자녀 앞에서는 속수무책으로 이용당하는 것입니다. 참 우리가 다음 세대 사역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교육자들로 최선을 다하고 우리 선생님들도 최선을 다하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기도를 하시지만 그 가정의 부모 역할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모가 정말 그 자녀의 영적인 상태를 잘 파악해야 됩니다. 이 아이는 이런 성향이 있구나, 이 아이는 이런 특징이 있구나, 그걸 잘 파악을 하고 잘 점검을 해서 어, 좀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부모가 잘 계도를 해줘야 됩니다. 그 영혼이 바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됩니다. 근데 거기에 가장 큰 걸림돌이 무엇인가? 다른 게 아니고 그 부모의 죄입니다. 아비의 죄고 어미의 죄가 영적인 눈을 가리워서 자녀로 또 사랑하는 그 마음에 너무 또 치우치는 바람에 자녀에 대한 그 교육을 또 신앙을 그 영혼을 바로 세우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일이 없도록 참 영적으로 깨어있는 그런 부모가 되고 그런 믿음의 가정을 세워달라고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더욱 큰 문제가 있습니다. 이 문제는 다윗이 범했던 그 범죄의 연장선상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가장 임하면서 이 죄가 발생하게 되는데, 이 속을 들여다보면은 이 죄라는 속성을 또 볼 수 있습니다. 이 죄가 대물림이 되거든요. 보면은 읽어보시면서 본문을 보면서 의아했을 겁니다. 십오 절 말씀 한번 읽어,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암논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셈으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하니네. 십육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말이 그에게 이르되 옳지 아니하다. 나를 쫓아내 보내는 이 큰 악은 아까 내게 행한 그 악보다 더하다 하되 암논이 그를 듣지 아니하고. 참 죄가 무서운 것은 내 아이의 죄는 후대로 갈수록 그 파급력이 강력하게 됩니다. 다윗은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밧세바 간음한 다음에 나단이 책망하니까 정신을 번쩍 차리고 눈물이 베갯잎을 띄울 정도로 애통하게 회개하면서 주님께 용서를 받습니다. 그런데 암논은 이제 자식은 그렇게 되는 겁니다. 부모가 그렇게 죄를 범했으니까 그걸 보고 어? 아빠도 그랬잖아요. 엄마도 그랬잖아요. 그래서 양심이 가려져 버리기 때문에 양심의 가책이 없이 바로 그냥 그 죄로 달려가 버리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복 여동생 다말의 그 육체와 인격을 무참하게 지금 짓밟지 않습니까? 그 육체를 범하고 강제로 범하는데 그 전에도 다말이 오라버니 이러면 안 됩니다라고 말하지만 듣지 않습니다. 암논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안 듣는 거예요. 그러면서는 육체를 취한 다음에 범한 다음에 그러더니 갑자기 그를 심히 미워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제 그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라고 하지 않습니까? 자기도 아니까 율법에서 범, 그 금지하고 있는 근친상간의 죄악을 당장은 정욕에 눈이 멀어가지고 죄를 범하고 일을 저질렀는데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자기가 엄청나게 큰 죄를 범했으니까 그런 자기도 모르는 그 양심의 가책이 있지 않겠습니까? 수치심이 몰려들어오고 혐오감이 막 몰려들어오는데 그걸 자기에게 투사하지 않고 자기를 정욕을 갖게 했던 대상 다말이라고 하는 그 이복누이에게 쏟아부으면서 자기를 향해 책망했던 것을 아는 그 다말에게 쏟아버리니까 이제 미움이 막 발생하는 겁니다. 자기 죄에 대한 혐오가 오히려 대상에 대해서 투사하면서 억울하게 다말을 더욱더 미워하는 것입니다. 이 미움이 더욱 큰 문제였습니다. 심히 미워하니 다말을 범했던 그 죄도 큰 죄악이지만, 죄악이지만 그렇게 해서 무참하게 그 다말의 인격을 짓밟으면서 내보내고 이 자를 이, 이 계집을 내보내라, 쫓아보내라 그러면서 문 빗장을 질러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암논이 그를 듣지 않습니다. 오라버니 나를 쫓아보내는 이 큰 악은 아까 내게 행한 그 악보다 더합니다 라고 해도 암논이 그를 듣지 않아 버립니다. 아버지는 안 그랬는데, 아버지는 죄를 범하고 정신 차리고 회개하고 했는데 아들은 듣지 않고, 십사 절, 십육 절 암논이 그를 또 듣지 않고 동시에 미워하는 미움이 가득해버립니다. 회개로 돌아가지를 못합니다. 이 미움 때문에 압살롬이 미워하기 시작합니다. 이 미워한다는 이 단어가요, 마지막 이십이 절을 보게 되면은 함께 읽어볼까요? 이십이 절입니다. 시작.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암논에 대하여 잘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예, 보시는 것처럼 암논이 미워하는 그 부분 때문에, 만약에 암논이 근친상간의 죄를 범하였지만 정신을 차리고 내가 책임을 지겠다 라고 하면서 율법이 금할지라도 아버지 다윗 왕한테 어떻게 모양으로든 책임을 지려고 했다면은, 그랬다고 하면은 암논이 이렇게 나중에 죽임당하는 비참한 보복의 어떤 살인은 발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놈이 미워하면서 내 다말 동생을 무참하게 더 그냥 비참하게 해버리니까 머리에 죄를 더집어 쓰고 채색 옷을 찢고 가서 크게 울부짖으면서 고통 가운데 돌아오지 않습니까? 그렇게 돌아온 뒤에 다말은 평생 압살롬의 집에서 처량하게 지냅니다. 어디에 갈 수도 없으니까 아마 평생 결혼도 못하고 불쌍하게 슬픈 비참한 운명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그 미움 때문에 압살롬이 미움을 갖고 암논에 대해서 미움을 키우다가 이제 이 년 뒤에 일을 계획을 해서 다음 본문을 보게 되면은 암논이 암논을 이제 찔러서 죽입니다. 칼이 내 집을 떠나지 않을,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심판의 경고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처럼 자신의 과거 범죄로 인해서 지금 이 문제가 발생하였는데 마지막으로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 모든 사태 이후에도 다윗 왕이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암논을 불러서 그 죄악을 심히 정말 징치하고 눈물이 쏙 빠지도록 그냥, 그냥 다리몽둥이를 <laughs> 뿌린다고 하죠. 그렇게 해서라도 죄를 회개시켜야만 했었는데 그게 안 됩니다. 이십일 절을 볼까요? 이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끝입니다. 심히 노하고 끝이에요. 부르지도 않았고요. 그 죄를 징치하지도 않았고요. 왜? 아마 자기 큰아들 왕 세자이기 때문에, 또 왕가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아들에 대한 사랑 때문에 그래서 제대로 징치를 못한 것 같습니다. 제일 큰 문제는 무엇이냐면 자기가 범죄했기 때문에, 자기가 밧세바를 간음했고 그 아내, 그 여자를 아내로 취한 상태인데 이미 그런 면에서 강간을, 강간죄를 범한 자식, 자기 아들을 어떻게 좀 징계할 수 있는 도, 도덕적인 권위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참 권위를 잃어버리게 되면 정말 이게 치명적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이유로든 다윗이 암논을 징계하지 않은 것은 큰 잘못이었습니다. 아버지를 넘어서 왕으로서 나라의 어떤 공의를 실현해서 기강을 바로 세워야 될 그 왕으로서의 책임에 대한 기피일 뿐만 아니라요, 암논에게서도 회개할 기회를 빼앗고 망하게 하는 원인이 된 것입니다. 누가 회개를 시킵니까? 가장 큰 권위자인 다윗 말고는 암논의 죄를 회개시킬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근데 권위자로서 징계하고 징치해야 될, 회개시켜야 될 다윗이 그냥 심히 노하고 말아버리니까 암논이 회개할 기회를 빼앗게 된 것이고 결국 암논을 죽게 했던 장본인이 되는 셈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볼 때에 참 다윗도, 그 대단한 왕 다윗도, 그죠? 다윗의 아들 예수여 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으로서 꼽히는 이 다윗, 다윗도 이와 같은 것을 볼 때에 이와 같은 이 죄의 문제 앞에서 자유로울 인생이 이 세상 가운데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 누구도 완벽한 부모가 될 수 없고 그 누구도 자신의 죄성이 흘러 들어가서 내 자녀에게 정말 그 인생을 대, 인생을 내내 평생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지켜볼 때에 역시 붙들 것은 아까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 주님의 십자가 그것밖에 없다고 믿습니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그 십자가를 바라볼 때 내 마음에 큰 고통이 사라진다라고 했는데 정말 부모로서는 저도 그러고 주님의 십자가만 바라보면서 암논의 고통은 죄로 인한 고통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를 바라볼 때 내가 그 죄악된 본성을 알고 내 정욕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눈물로 회개하고 주의 피로 씻김 받을 수 있을 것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고 우리 가정에, 우리 가문에, 우리 가게에 흐르고 있는 죄의 저주를 끌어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십자가가 바로 서야만이 우리 가정이 정말 믿음의 가정으로 설 수 있고 교회에 나오고 오가는 것으로 되지 않습니다. 우리 가정의 중심 가운데 나의 부모가 자녀의 심중에 그 신비 깊은 곳에 십자가가 바로 서는 그것만이 진정한 믿음의 가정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가정으로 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십자가 아니고서는 아무리 사랑한다고 하는 사랑해서 결혼했다 하더라도 교회에서 또 신앙 있는 믿음의 청년들을 만났지만 이혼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널렸습니다. 심지어 목사들도 이혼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서로 사랑한다고 죽자고 좋아서 결혼했으면도 서로 싸우고 터지다가 이혼하게 되고, 그러면서 또 자녀들도 그렇게 그 모양 그 꼴을 될 때도 많고, 저희 가정에서도 참 가게 흐르는 저주가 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때도부터 싸움이 있었는데 큰 고모도 이혼하고 이혼했다 자했다 이혼했다 자했다, 작은 고모도 이혼했다 이혼했다, 이 가 흐르는 저주가 있습니다. 다 있지 않습니까?
부모가 교회에 대해 뒤에서 막 어떤 목회자에 대해서 함부로 절대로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험담하지 마십시오. 자녀가 듣고요, 자녀의 신앙을 평생 망쳐버리는 것입니다. 그런 사례 제가 많이 듣습니다. 타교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직분자의 가정에서 목회자들의 어떤 허물도 볼 수 있겠죠. 근데 공교인이 집안에서 얘기하다가 그거 보니까 자녀들이 우습게 여기는 겁니다. 부교역자들을. 그래서 주일학교 부모 전도사들 우습게 여겨버리는 거예요. 평생의 신앙을 망쳐버리는 겁니다. 죄가 대물림이 되는 게 아니라 확장돼, 확산되어 가지고 자녀를 망쳐버려요. 회복시키기도 정말 어렵습니다. 절대로 그런 죄를 범하면 안 됩니다. 이게 자녀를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러면은 입이 간지러운데 마음에 십자가를 박아서 십자가를 박아서 자녀와 아내하고 혹시 다툼이 있다 하더라도 부모 간에 형제 간에 우리 교회 성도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바로 서야만이 이 복음만이 우리 가정을 바로 세우고 우리 교회를 바로 세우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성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주님 내 대해서 가게 흐르는 죄를 끊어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와 능력으로 새롭게 태어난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고 믿음의 가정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다음 세대가 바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이시여 주님의 십자가 우리 원동교회 중심에 굳게 세워지고 온전히 굳게 못 박힐 수 있도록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복음으로 담임 목사님 굳게 세워주사 우리 원동교회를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달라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의 십자가만이 진정으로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 안에 깊이 못 박혀있는, 박혀있는 그 모든 죄성들의 그 끈질긴 죄성을 다 씻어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가정이요 주님께 쓰임받는 성도요 믿음의 가정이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 훌륭한 다윗도 그 대단한 다윗도 이 죄의 문제 앞에서 자유롭지를 못하였습니다. 자신이 범죄하기에 권위를 잃어버려서 자식을 제대로 칭찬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 범죄로 말미암아 눈이 가리워서 자식을 제대로 그 영적인 상태를 파악하지 못하고 자기의 큰아들 암논을 제대로 돕지 못하였고 그 오히려 이용을 당하여서 강간하고 자식 성폭행하는 그 모든 죄에 이용을 당하였습니다. 하나님이시여 마지막으로 회개시킬 수 있는 그 기회마저도 다윗이 놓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시여 그 다윗의 범죄로 말미암아서 자녀들은 더 큰 죄를 범하였고 미워하고 살인하고 끔찍한 저주가 그 가문에 흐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시여 얼마나 죄가 무서운지 모르겠습니다. 이 죄 앞에서 자유로운 인생은 그 누구도 없는 줄로 압니다. 하나님이시여 아무리 사랑하는 남녀가 많았어도 그 죄 앞에서 넘어져서 이혼을 하고 자녀에게 상처를 주고 가정이 깨어지게 되고 주님이시여 그 죄 때문에 내 자녀가 주님이시여 평생에 예수를 만나는 기회를 잃어버리고 회개를 못하고 신앙을 갖지 못하고 세상 속에서 방황하게 되는 것을 발견합니다. 하나님이시여 주여 우리 안에 있는 죄 문제를 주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주님의 십자가에 나의 모든 깊은 뿌리 깊은 죄성을 날마다 못 박게 도와주시어서 나의 내 안에서부터 주의 십자가가 온전히 서게 도와주시고 십자가의 그 은혜와 십자가의 그 구원의 은혜와 주의 그 복음의 능력으로 날마다 새로지게 도와주시고 늘 옛사람을 짓고 새 사람으로 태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먼저 십자가로 태어날 때에 내 자녀가 주의 십자가의 복음을 들을 수 있고 십자가의 그 복음의 은혜에 잠길 수가 있사오니 하나님이시 우리 원동교회 모든 믿음의 가정들 도와주사 십자가가 그 가운데 굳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복음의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케 하사 담임 목사님 주님이 이 복음으로 원동교회를 이끌어 가실 때 하나님이시 우리 교회를 주의 복음의 은혜로 채워주시고 주의 복음의 능력으로 굳건하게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음 세대가 너무나 중요한 이때에 주의 십자가의 그 복음으로 이 놀라운 은혜와 구원의 그 치유의 복음으로 우리 다음 세대를 세우게 도와주시옵고 이로 말미암아 이 원동교회가 복음이 살아있고 복음의 능력이 역사하고 복음의 은혜가 충만한 교회 되게 도와주셔서 이 원동이 교회가 용산 지역, 지역사회를 살리며 우리나라의 이 나라에 참으로 쓰임받는 믿음의 종들을 세우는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주의 십자가에 다시 한번 나아가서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태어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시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으로 채워 주시옵소서.